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아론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 개인적인 소식과 그리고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작년이었죠. 이천이십일 년부터 저는 어, 토브교회 사역 일선에서 물러나서 어, 하나님께서 저에게 개인적으로 주셨던 사명, 어, 사무엘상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사명, 네, 그것을 꿈꾸면서 박사학위 유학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꽤나 긴 시간을 준비했죠. 예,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일 년 동안 이제 언어를 준비했고요. 그 과정 가운데 예상치 못한 좌절도 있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는 복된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는 몇 개의 신학대학원에 지원을 해서 결국 캐나다에 있는 학교 한 군데와 미국에 있는 학교 한 군데에 총 두 개의 박사 과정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아, 너무나도 감사하죠. 그리고, 어, 최종적으로는 캐나다, 어, 해밀턴 소재에 있는 맥마스터 대학교로 진학을 하고자 결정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어, 캐나다 정부의 입국 허가를 받기 위해서 비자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예, 비자가 잘 나오게 된다면 다가오는 구월에 캐나다에서 예, 첫 학기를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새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예, 그런데 마침 또 출산 예정일이 제가 새 학기를 시작하는 구월 초 일정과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출국 일정을 조정하는데, 어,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면 어쨌든 올해 구월쯤에는 제가 아마도 캐나다에서 네, 박사 학위 과정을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어, 아마 예상되는, 어, 총 학업 기간은 굉장히 빠르게, 어, 학업을 진행한다면 사 년이 되겠고요. 어, 그리고 평균적으로는 오 년 또는 칠 년, 네. 그리고 느리게 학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최대한 빨리 학업을 끝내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자로서 제 삶을, 어, 주님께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돌이켜보니, 어, 올해로 토브교회 사역은 십이 년 차가 되었고요. 그리고, 어, 꽃이 되었다 사역은 구 년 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없었다면, 어, 제가 지금까지 교회와, 아, 그리고 꽃이 되었다 해서 예, 사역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동일하게 어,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지 않으셨다면 제가 어, 박사학위 과정을 준비할 수도 없었고 또 더 나아가 그 이후에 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꿈꿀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네, 그러나 우리 많은 지체분들께서 기도해 주셨고 또 도와주셨고 어, 마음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남은 과정 가운데서도 어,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먼저는 토브교회 어, 소중한 우리 다음 세대 티네이저 사역 가운데에 많은 성도님들께서 어, 실제로 함께 해주시고 복음의 증인으로서 예, 사명을 감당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불신자 청소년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어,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공간이죠. 네, 꽃이 되었다를 통해서 정말 사명자의 삶을 감당할 우리 지체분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믿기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응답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한국을 잠시 떠난다고 해서 이 사역이 중단되거나 또는 아예 끝나버릴 것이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더 많은 동역자들을 일으키시고 돕는 자들을 보내주셔서 청소년들을 위한 사역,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 가운데 우리 토브 공동체를 귀하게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동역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짧으면 삼 개월, 또 길면 사 개월 또는 오 개월 정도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이 짧은 시간, 네, 우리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을 때 충분히 사랑하고 어, 또 함께 기쁘게 예배할 수 있을 때 예, 함께 기쁘게 예배하기 원합니다. 아, 정부 방역 방침도 완화가 되었고 이제 누구나 다 교회에 오셔서 충분히 어, 예배할 수 있는 시기와 환경이 다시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 우리가 후회가 없도록 더욱더 진하게 사랑하고 또 더 진하게 교제하며 귀한 시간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나누어 주시는 기도 제목들은 제가 개인 기도 수첩에 적어놓고 밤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캐나다에 가서도 네, 여러분들 위해 음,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토브교회 티네이저 사역과 꽃이 되었다 사역을 위해서도 동일하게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또 돌아오는 주일에 반갑게 우리 얼굴을 뵙고 어, 인사드리고 또 교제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주일에 뵙겠습니다.